와.
와,
녹화할게요.
네, 다들 녹화 켜주시고요.
와.
<laughs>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진짜 웃기네.
역시 블리자드 아이들이다.
아, 라자가 낫겠죠 여기?
맞아요. 루슈 갈게요.
네. 이제 파라 쓸 건 메르시가 괜찮은데.
저는요?
근데 공격할 때 파라 나쁘지 않지.
파라 가실 건가요?
네, 파르시에 아나 일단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메르시로 갈게요. 어딨어요, 이티님? 일단은 여기 나머지 4명 없는 거야. 어딨어?
<laughs>
<laughs> 나왔어.
아나 화이팅!
이러면 저희 뽕검이랑 포어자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탄, 네. 넵. 그리고 돼지분쇄는 알아서 다들.
저기 야타 있으면 내가 궁으로 초월 빼볼게.
넵.
저희도 6인큐다.
대지분쇄는 패시브입니다.
연습할 만하겠다.
저기 루젠이 아닌 이상 자탄포 하나 뻥검 둘 중 하나 맞을 수밖에 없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타 있어도 맞을 수 있어.
그쵸.
저 첫판입니다.
네.
아, 저기
녹화해주시고요. 녹화.
놀이기구 있다, 놀이기구. 레킹볼.
레킹볼이요?
힐 밴 빠졌어요.
뺐어요?
메이, 아 메이.
벽도 빠졌어요, 벽도. 벽 왜 이렇게 못 치냐? 그냥 앞으로 밀게요.
저기도 라인. 네.
애쉬 맥크리? 아닌가?
뒤에 레킹 차요.
부조화? 우리 파라 부조화예요?
네.
뭐야, 왜? 가지마.
전 파라는 최대한 신경 안 쓸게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그러면 파르시 붙어있으면.
네, 저는 파라만 신경 쓸게요, 최대한.
네. 아나 총갈.
아나딸.
트레님 힐만, 힐만.
싸워볼게요. Go go go. 이거 싸워도 돼요.
라인 컷, 라인 컷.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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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건 브론즈 대 금악 아닌 이상 밀 수 있어요.
젠야타 개피, 다운. 저거 메이 개피, 다운.
나이스.
뒤에 애쉬. 아, 실화인가?
나이스.
애쉬를 몇 명이서 패는 거야?
하나도 못 맞춘 거? 레킹 레킹.
거점을
야, 놀이기구, 놀이기구.
바로 바로.
토할 것 같아.
왜 힐 안 들어가? 지금 파라?
나이스.
아, 들어가는 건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건가?
하이드 왔어요?
안 나왔어요, 앞에.
이거 앞에 나와 있는 애들 다 잘라도 되거든요? 화물 잠깐 버리고. 어이구 어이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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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가 잘렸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실수했어요.
아, 잠깐만. 죽었어요.
Nice.
힐 하나 비어요. 힐 하나 죽었어요.
밥 자요.
왜?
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잉? 왜 벌써 깼어?
화물, 화물.
이거 빠질게요.
왜 화물 안 가요?
이제 빠질게요.
아나 힐 좀.
애쉬컷.
나이스. 크린이 빠질 수 있으세요?
나이스 나이스. 저희 자탄포화 왔어요.
저희 궁 다 상태 좋거든요?
상대 돼지분쇄 밥 빠졌고
용검 빼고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다리 밑에서 쓰는 게 낫지 않나?
상대
아니 러신이 따라줘. 이거 다리 이거 그냥 성벽 먹어야 돼 우리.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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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초월 안 왔을 것 같거든요? 왔을라나?
아이고 막
Nice, nice, nice.
한번 자탄포화 먼저 걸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애쉬가 메르시만 봐요. 지금. 상대 애쉬가.
네, 애쉬만 볼게요.
내가 애쉬 최대한 물어볼게.
넵.
네. 길 하나 비어요.
파라 보이면 파라를 좀요.
갖다 놨어요.
넵.
아, 망치 찍을 것 같은데요?
망치 썼어요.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발키리 안 뺄게요. 발키리 안 뺄게요.
방벽 풀이야.
제 뽕초라고.
우리 힐 밴 너무 많아요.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라인, 돌진, 던졌다.
이거 먹고 가야 돼요.
잠깐만, 파라 안 보여, 파라 안 보여.
나이스.
오케이.
힐 좀 주세요.
애쉬 본 사람 위치 좀.
담벼락, 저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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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에서 계속 프리 딜 중이에요.
야, 초월 뺐다.
아이고, 내가 자리야.
이제 우리 턴, 이제 우리 턴.
아, 근데 저희 네, 일단 저희
초월 뺐다.
내 자리야 없다.
저 뭐야 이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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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른쪽에 애쉬.
애쉬 위치 좀.
정면에 있어요, 2층에.
아이고, 아나 없어요. 내 피를 안 봤네.
다 넣었어요.
제가 아나 살릴게요.
실화인가?
아나 한 번만 살릴게요.
넵.
아무도 없어서.
제 힐 잠깐 비어요. 제 자탄포화 이번에 초월 없는 사이에 갈게요.
자탄 써도 돼.
괜찮아, 이거 가도 돼요. 아이고, 자탄 없었네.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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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디바가 나왔구나.
아니
오케이. 인지 라인 빠지고 디바
레킹볼에 저 갇혔어요.
살짝 빠지자.
이제 애들 물러나 보다.
와.
빠질게요 이제.
나이스. 야, 애쉬 확인.
디바 개피. 디바 펑. 애쉬 오른쪽.
클 케어줘. 치명상도 해주고. 오케이. 저희 화물 밀고 있죠?
애쉬 컷.
아직은 못 붙었어요. 나이스. 정면 아직 송하나거든요 아직. 이거 빨리 달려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나반.
근데 잠깐만요.
아나 반이에요. 아나 개피에요. 아나 잘랐어요. 송 하나 잘랐어요.
이거 레킹 잡을 수 있을까요? 나이스.
이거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라가 다 하네.
상대 궁.
애쉬 잘랐어요.
나이스. 초월뽕.
나이스.
레킹이랑 메이궁 빼고 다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도 궁 많아요. 먼저 걸어야 돼, 먼저 걸어야 돼.
뽕밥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나부터.
디바.
아나 개피.
메르시가, 아니, 디바가 메르시 물어요.
먼저 걸게요 저희 무조건.
저희 구역.
아나 컷.
디바, 디바, 디바.
아까 개피.
놀이기구, 놀이기구.
낙하 조심, 낙하 조심.
잠깐만 살게요.
뒤에 메르시, 뒤에 송하나?
야, 얘 걔네 힐러 다 없어.
송하나 재워놨어요.
밥이 저 멀어요. 밥이. 아, 오른쪽에 애쉬.
아이고.
오른쪽 구석에 애쉬. 올라가는 길에.
아우 짜증나.
어, 나이스다 이거. 야, 이거 상현이 나이스다.
아우 짜증나.
나이스.
오케이.
밥 하나 빠졌나요 이번에?
얘네 레킹볼궁 빠지고
레킹봉구라고 밥 두 개요.
앞궁.
이번에 자탄
치명성 많다.
오우, 쉣.
용검.
저희 치명성 많아요.
자탄 용검.
자탄 용검 갈게요.
애쉬 여기 벽 안에 있어요. A반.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자, 앞에 볼게요.
알았어요?
레캠 앞으로 왔어.
메이 오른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A 벽 안에 있는데? A 벽 안에 있어요.
애쉬, 애쉬 아직 있어, 그대로.
자탄으로 우리 먼저 걸어야 돼요.
A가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먼저 걸자.
아이고, 저쪽에 먼저 걸었다.
아이고, 뒤에 메이고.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빠질게요. 일단 빠지고 갈게요.
방 안에 애쉬. 아, 그대로 있어요.
이거 저희 먼저 걸어야 돼. 디바만 잘 피해서 던져주세요.
우리 저희 힐케어, 힐케어, 힐케어.
그,
아이고.
너 철 빠진 거 봤다?
아이고.
철 빠진 뽕 좀.
이거 라인 살릴게요.
넵.
라인 잠깐만 살릴게요.
일단 뽕검, 뽕검.
아이고.
오케이. 고.
열시 죽는다.
와, 존나 아파.
아나 개피. 아이고.
밥, 밥. 밥 빠지면 바로 갈게요.
잠깐 힐 빌게요, 파라님.
넵.
보는 중, 보는 중. 파라님 보는 중.
메이커, 메이커.
네?
나이스.
아, 저,
어이구.
와, 또 해.
부활 없죠 저희.
있어요, 있어요. 아, 4초, 4초, 4초.
4초. 이거 좀 밀 수 있나요?
앞에서 버텨주면 되는데. 아, 못 살겠다.
앞으로 가볼게요. 네, 힘들 것 같은데?
아, 안 될 것 같네요.
저 포화 케어줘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나왔네요.
라인 던진다.
발키리 쓸게요.
넵.
오케이.
포화 케어줘요. 방벽 줘요.
다 넣었어요.
나이스. 와우.
나이스.
대박.
레킹 뒤에, 레킹 뒤에.
오른쪽, 오른쪽 방 안에 애쉬.
오른쪽 애쉬, 오른쪽 애쉬 확인.
뒤에 애쉬, 뒤에 애쉬.
방 안에 있어요, 방 안에.
애쉬 세 분이 잡아주세요. 나이스.
오케이. 아, 나 탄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이고, 잠깐만.
저다 개피, 저다 개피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아이고.
아이고, 우리 힐 하나 없어요?
제 아나 없어요.
아나 개피, 아나 컷.
이거 하나 살릴게요.
움직이 반, 반.
레킹볼 개피.
네. 제 힐 비어요 잠깐.
힐 비어요. 오케이.
A 반, A 개피.
케어 좀, 케어 좀. 파라 케어 좀, 파라 케어 좀. 다 빠지세요.
왜 또 밥이야?
괜찮아요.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이제 밥 이상한 데 갔어요. 밥 이상.
나이스.
레킹볼 먼저. 나이스. 그 다음 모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와, 망치 나이스.
좋다 좋다. 와, 망치 진짜 대박.
아, 이건.
와, 한 번 죽었어, 망치팀.
궁경기 다 좋았다, 우리.
네. 대박 대박.
얼마나 힐한 거예요?
<laughs>
어? 거기 4kill이 아닌데?
그니까.
아, 저
캬.
와우.
낙사했구나.
이야. 이야.
이야.